안녕하세요, 디셈버입니다. 오늘은 2020년 신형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를 가지고 apple 아케이드에 있는 몇몇 게임들과 또 무료로 제공하는 게임들을 플레이해 보려고 합니다. 컨트롤러와 함께요. 신형 아이패드 프로는 아이패드 중에서 최고급 모델이기 때문에 현재 앱스토어에서 제공하는 모든 게임들을 최고 옵션으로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능입니다. 실제 게임 플레이 화면과 컨트롤러와 호환이 되고 안되는 게임들 몇 가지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시다시피 아이패드 OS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플레이스테이션용 컨트롤러 뿐만 아니라 엑스박스용 컨트롤러까지 둘 다 지원을 하면서 차세대 게임 머신으로까지 욕심을 부리고 있는데요. 아직 모든 게임들이 다 컨트롤러를 호환하는 것도 아니고 더 아쉽고 더 불편한 점은 도대체 어떤 게임들이 컨트롤러를 호환하는지 제대로 알 방법이 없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유저가 직접 게임을 다운받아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수밖에 없어서 그 부분은 매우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느 정도 유저의 편의를 위해서 따로 앱스토어에서 카테고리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컨트롤러가 지원되는 게임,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 리스트를 알려드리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 일단 테스트해서 안된 게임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드 지원이 꼭 되었으면 했던 게임 중에 하나가 배틀그라운드인데요. 아쉽게도 안됩니다. 시점 전환만 빼고서는 작동되는 게 없었습니다. 비슷한 류의 게임인 포트나이트 같은 경우 컨트롤러 최적화가 엄청나게 잘 이루어진 반면에 배그는 차이나게 지원이 안돼서 매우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콜오브듀티 모바일에 있는 배틀로얄 모드를 플레이하면서 아쉬운 점을 대리만족할 수밖에 없어서 이 부분은 빨리 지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AOS 게임은 정확하고 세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지원이 되지 않을 거라고 예상은 했었지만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번 현상금도 짭짤하군. 15점 득점 시 승리.
이렇게 되면 나중에 나올 리그 오브 레전드 모바일 버전도 컨트롤러 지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화룡을 타고 가면
모바일 전용으로 나온 만큼 터치 플레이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컨트롤러 지원이 된다고 해도 터치 플레이로 이미 최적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굳이 컨트롤러를 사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마리오 카트, 마리오 런도 역시 안됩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면은 모바일 전용으로 나온 터치 플레이가 기본이 되는 게임들은 컨트롤러 지원이 안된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한국을 제외한 외국 게이머들에게 매우 사랑받고 있는 게임이 바로 이 포트나이트인데요. 놀라울 정도로 컨트롤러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용으로 게임이 나왔기 때문에도 있지만 아이패드로 비디오 게임을 하고 있다는 착각이 들 만큼 매우 만족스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프로의 프로모션 기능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게임입니다. 원래 배그를 많이 하는 편인데 컨트롤러로 하는 재미가 쏠쏠해서 생각보다 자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이패드 컨트롤러 조합으로 비디오 게임의 재미를 제대로 느끼시고 싶으시면 한 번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임으로 추천해드립니다. 포트나이트와 함께 최근에 제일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이 바로 이 콜오브듀티 모바일입니다. 핸드폰 게임치고는 그래픽도 훌륭한 데다가 기본 모드와 배틀로얄 모드 둘 다 재미가 있어서 생각보다 꽤 즐겁게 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역시도 컨트롤러 지원이 매우 잘 되고 있기 때문에 FPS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컨트롤러를 꼭 연결하시고 플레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아쉬움을 달래주는 배틀로얄 모드가 있는데요. 이게 재밌기는 한데 플레이어가 적어서 스쿼드는 팀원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솔로나 듀오로 플레이하시기를 추천해드릴게요. 디아블로3와 매우 흡사한 핸드폰 게임인데 의외로 컨트롤 지원이 잘 돼 있어서 꽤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디아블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컨트롤러를 연결해서 한 번쯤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건 왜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의외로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게임이 검은 사막 모바일인데요. 기본적으로 복잡한 인터페이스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컨트롤러로 플레이를 할 수 없지만 이동과 전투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PVP, 라모네스, 레이드 등 컨트롤이 필요한 부분에서 좀 더 정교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덕분에 자동 전투만 하던 게임인 검은 사막에서 의외의 재미를 갖게 해주었습니다. 레이싱 게임인 아스팔트 9과 리얼 레이싱 3도 컨트롤러 지원이 됩니다. 다만 아스팔트 9은 자동주행 중에 가고 싶은 길을 선택하는 것과 부스트를 사용하는 정도로 게임을 플레이하기 때문에 컨트롤러로 제대로 재미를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자동주행이지만 브레이크도 되고 운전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리얼 레이싱 3가 오히려 컨트롤러로 재미있게 주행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딱일 거라 생각이 되네요.
개인적으로 이건 왜 지원되지 했던 길 건너 친구들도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이 이것만 되긴 하지만 이 게임이 지원되는 건 정말 의외였어요. 아! <laughs> 이렇게 연타가 <laughs> 지원이 가능해요. 거의 모든 게임이 컨트롤러를 지원하지만 의외로 몇몇 게임이 컨트롤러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직 재미있게 플레이할 만한 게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게임을 플레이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나마 재미있게 즐겼던 게임은 오션혼 2입니다. 제작진이 젤다의 전설을 매우 좋아하는지 많은 부분에서 비슷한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픽도 좋고 게임 플레이하기에도 괜찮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내내 비디오 게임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게임입니다. 그 외에도 소닉 레이싱, 레고 브로스 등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모두 컨트롤러를 잘 지원하지만 썩 재밌지는 않아서 오래 플레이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아직까지는 게이머들의 마음을 확 잡을 만한 킬링 게임이 없어서 그렇지 앞으로 개발되는 게임들이 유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면 플레이스테이션, xbox 뿐만 아니라 아이패드나 태블릿 PC로 게임을 자주 하는 날이 금방 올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